갑자기 되게 즉흥적일 때가 있어요. 요즘 유튜브로 돈 벌어 보려고 이렇게 앉아 있는데, 저도 다른 강의들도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이게 좀 미래성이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미래성이 있는 것 같은데 어느 정도의 이제 시간을 갈아 넣고 익숙해지고 꾸준히 하다 보면 가능성이 있고 트렌드는 확실하게 변하는 것 같아요. 근데 혼자서 하려니 꾸준히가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출근을 하는 것도 아니고 집에서 혼자 이 작업을 하는데 혼자 하려니 무슨 백만 가지 이유가 생기니까 아 오늘 안 해, 오늘 안 해 이러다가 또 남들은 나랑 같이 시작하신 분들이나 나보다 늦게 시작하신 분들도 이미 수익화가 됐는데 나는 오만 가지 이유를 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같이 하실 분들이 있으면 같이 조건을 만들면 내가 좀 어떻게든 해나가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그 생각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어느 날 이렇게 새벽에 막 잠이 안 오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어나서 막 주저리 주저리 써가지고 부자이미님, 서지연님한테 이렇게 보냈어요. 그래서 나 이런 이런 생각이 갑자기 막 들었는데 이거 글 좀 올리고 이거 한번 해도 돼요? 그랬더니 너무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셔가지고 이렇게 잡았는데 또 시간이 흐르니까 또 마음이 흐지부지해지고 <laughs> 내가 그때 무슨 정신으로 그런 짓을 했지? 막 이러는데 그래도 이렇게 발표하고 정하고 나니까 그래도 나름 또 뭔가 준비를 해서 하게 돼가지고 역시 그냥 가끔은 이렇게 질러놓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제가 자영업자로 전환을 하고 창업을 했는데 이 자영업자로 돈 벌기가 특히나 이렇게 내가 뭐 오프로 출퇴근을 하는 그런 업자가 아니고 이렇게 프리랜서처럼 일을 하는데 웬만한 의지로는 너무 힘든 거예요. 어제도 이제 라이브 방송, 창고에 라이브 방송을 하러 가야지 했다가 이제 그저께 장마로 비가 많이 온다는 예보가 있었어요. 계속 그저께 월요일, 화요일 날. 그래서 안 갈 이유를 찾는 거예요. 가서 라이브 방송 되게 뻘쭘하게 혼자 막 하고 해야 되는데 그게 하기 싫으니까 비 온대 잘 됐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차 운전하고 1시간 넘게 가야 되는데 비 오는데 그럼 이번 주는 하지 말까? 이랬는데 갑자기 들었던 생각이 나 예전에 출근했을 때 비 온다고 회사 안 나갈 생각 한 적 없잖아. 비 온다고 짜증나고 귀찮고 비 오니까 차 막히겠지. 그래서 평소보다 10분 일찍 나갈 준비를 했지. 비 온다고 출근 안 하고 싶었지, 안 하겠다는 생각을 한 적은 없잖아. 내가 내 일을 한다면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역시 난 아직 멀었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비가 많이 오면 안 갈까봐 바로 그 창고 사장님한테 톡 보내가지고 사장님 저 내일 몇 시에 가서 할게요 라고 이제 연락을 드리고 컨펌을 받고 가기로 했으니까 내일은 비 와도 어떻게든 가겠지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지금 제가 뭘 하려면 지금 부자애미님 커뮤니티도 그렇고 할 조건을 만들어야 조금 더 움직이게 되는 것 같아서 네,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막 급하게 자료를 만들었는데 제가 이런 거 잘 안 해봐가지고 혹시 부족한 점이 있으면 그냥 이렇게 모아두셨다가 나중에 질문해 주시면 제가 아는 건 답변 드리고 모르는 건 찾아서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